안녕하세요. 운세TV 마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2022년 2월 8일 화요일 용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요새 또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의 운세 출발해 봅니다. 2월 8일 쥐띠 오늘의 운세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대모 들어오네요. 대모라는 것은 큰 실패를 뜻하는 게 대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금전적인 문제 발생할 수 있고 그런 일에 대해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금전관계 잘 관리하시는 게 좋겠고요. 특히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냉철한 판단이 요구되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지는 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시면서 자신의 최선을 다하신 모든 분들 반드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2월 8일 소띠 오늘 운세죠. 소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시천에 들어옵니다. 천의 그림을 보게 되면 집안에 우환이 내려오는 형국이고 옆에서 공부를 하는데 뭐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공부를 했으면 어떤 결과가 있어야 되는데 결과가 없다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의 의미는 소득과 결실이 없는 일에 시간을 허비하지 말아라 라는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일진 또한 팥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어느 때보다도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특히 금전관리 잘 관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출이라든지 분실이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월 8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죠. 호랑이띠 분들 겁살 들어오네요. 겁살이라는 것은 내 것을 빼앗기는 것이 겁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겁살이 들어올 때는 전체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요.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오늘은 내 실리를 잘 챙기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크게 무리만 하지 않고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2월 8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죠. 토끼띠 분들 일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 가족이 방 안에 모여있다는 것은 운이 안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운이 안정이 된다는 것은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고요. 전체적으로 오늘은 모든 분들에게 유리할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토끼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토끼띠분들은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자신의 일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8일 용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죠. 용띠분들 정랑 들어옵니다. 정랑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아니, 흉살궁의 카드고요. 가산을 대피하고 내가 살던 고향을 떠난다 하는 게 정랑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금전 관리를 잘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특히 투자, 투기, 투기 활동하시는 분들은 좀 냉철한 판단이 요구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금전관리 같은 거에 좀 집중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오늘 일진 또한 자영이 들어온 형국이라 내가 법을 어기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띠분들 매사를 이끌어가면서 법을 어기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오늘 하루 매사 꼼꼼하게 살펴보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8일 뱀띠 오늘의 운세죠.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분들 시천간 들어오네요. 천간, 하늘에서 내린 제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인데 그림처럼 오늘 장사, 영업, 상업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았을 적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모든 분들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뱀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2월 8일 말띠 오늘의 운세죠. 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분들 거부 들어오네요. 거부라는 것은 큰 부자가 된다는 게 거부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부가 들어오게 되면 금전 재물의 운이 어느 때보다도 좋아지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사 무엇을 하든지 간에 자신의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 반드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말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말띠분들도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8일 양띠 오늘의 운세죠. 양띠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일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입니다. 그림처럼 집에 액운이 내려오고 남편이 누워있다는 것은 정말 어려움을 뜻하는 거예요. 이건 옛날 그림이긴 하지만은 옛날 사람들 입장에서 가장이 누워있다는 것은 정말 어려움을 뜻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자신과 자신의 주변을 잘 살펴서 문제가 되는 일이 없도록 미리 대비하고 대처할 필요성이 있고요. 부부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서로를 잘 챙겨주고 이해해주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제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고 매사를 순리대로 이끌어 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2월 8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대패 들어옵니다. 대패라는 것은 큰 실패를 뜻하는 게 대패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특히 금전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내가 엄청난 곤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금전관리 잘 하시는 게 좋겠고요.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냉철한 판단이 요구되고요. 오늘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순리대로 풀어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다만 일지는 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순리대로 풀어가는 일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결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절대 무리하지 않고 순리대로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오늘의 성공 키포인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2월 8일 닭띠 오늘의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월살 들어오네요. 월살이라는 것은 달을 보고 오는 살이 월살이에요. 그래서 월살 들어오게 되면 몸도 아플 수도 있고 부부 불화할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하던 일이 잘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좀 심란한데 집에 액운이 내려오는 그런 표시도 있고 집안에 괴물이 밖에 있는 거예요. 절대 편안할 수 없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건강, 안전까지 잘 살피셔서 오늘은 자신과 자신의 주변을 두루두루 잘 살펴서 문제가 되는 일이 없도록 미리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다만 오늘 일지에는 육합이 들어오는 아주 크게 운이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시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8일 개띠 오늘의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 8패 들어옵니다. 8패라는 것은 실패를 의미하는 게 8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8패가 들어온다는 것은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걸 다 잃어버려서 술 먹는 거예요. 집안에 액운이 내려온다는 것은 그것이 걱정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다 내려왔다는 것은 엄청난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개띠분들 문제를 발생시키지 마시고요. 순리대로 풀어가시면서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 또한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어느 때보다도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피하시고 부딪혀 사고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개띠분들 오늘 잘못하면 엎친 데 덮친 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매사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미리미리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2월 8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분들 시천파 들어옵니다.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지는 것이 천파이죠. 그렇기 때문에 좋지 않을 수 있는데 그림을 보게 되면 한 가족이 다 방 안에 모여 있어요. 이 시천파만큼은 뜻과 그림이 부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시작은 어렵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운이 나아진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신의 일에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인 운세는 썩 좋은 편이 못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 피하시고 구설 시비 듣지 않도록 자신의 말과 행동도 삼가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대인관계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할 것 같네요. 다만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긴 하지만 지금 타로가 좋은 성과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은 오히려 더 잘 된다 말씀을 드리는데 그건 원진의 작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잘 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눈에 시기 질투로 비춰서 나에게 구설이 되어 돌아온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대띠분들 아무쪼록 대인관계 더욱더 신경 쓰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2월 8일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월 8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음력 1월 8일에 해당하고요. 일지는 임진일 용띠날 장류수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2년 2월 8일 화요일 용띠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바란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시청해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시고 성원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있어서 운세TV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TV 특히 정치판을 보게 되면 점쟁이 무속인이 자주 언급이 됩니다. 이처럼 우리 같은 사람들은 너무 표면적으로 너무 큰 판에 뛰어들어서 표면에 표출되게 되면 지탄을 받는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저도 뭐 그런 꿈이 없는 건 아니겠지만 특히 무속인, 점쟁이, 역술인 모든 분들, 종교인 모든 분들 너무 정치판에 가까이 가지 마세요. 뒤에서 얼마든지 서포트할 수 있습니다. 왜 전면에 나서서 그렇게 욕을 먹는지 좀 알다가도 모를 것 같습니다.
뭐 용하다는 사람한테 점을 봤다는 뭐 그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제가 들어보기에는 별 신통치 않은 사람들한테 뭐 점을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차피 점쟁이라는 게 유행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용하다는 표현은 옛날과는 좀 격이 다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쓸데없는 이야기로 인사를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무속인 점쟁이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성공하러 가는 길에 하나의 디딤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여러분 너무 고맙고요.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